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맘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모범 포석 제5편 양화점에서 상하 걸침 포석에 대해서 포스팅 해보겠습니다. 한번 걸쳐놓고 또다시 걸치는 이런 포석들이 요즘 인공시대 대유행을 끌고 있는데요. 걸쳐놓고 날일자로 굳혀서 좀 모양을 넓게 짜나가는 것이 최신 트렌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히 이 날일자로 받았을 때 이 붙여가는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현재 보시면 이렇게 날일자로 받아주는 자리가 최선의 응수라고 나옵니다. 이제 파랑이로 뜨는데 약간 발이 느려 보이지만 이렇게 날일자로 받아두는 것이 어찌 보면 균형을 유지하면서 상하에 흑이 하변으로 전개를 했을 때는 상변 쪽에 이제 우상귀 쪽에 삼삼을 파고요. 상하를 맛보는 이제 중심을 잡는 수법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라면 이렇게 날일자로 전개를 해서 좀 상변에서 삼삼을 파면 막는다든지 해서 이런 형태로 전개를 할 것 같고요. 실제로 이런 바둑은 프로들의 기보에서 많이 등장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두는 기사들이 많고요. 여기서 방향은 비슷하죠. 이렇게 막는 것이 파랑이군요. 이런 정석으로 전개를 하면 괜찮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포석은요. 이렇게 상하 걸침 후에 이 붙여가는 자리입니다. 이 붙여가는 수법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과거와 다른 점은 좀 변화가 다양해졌죠. 지금 사실 이 붙여가는 자리 굉장히 큰 자리고 좋은 자리인데 어느 시점에서 붙여가야 되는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데요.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은 삼삼이 없을 때 이 붙여가는 자리가 거의 제일 큰 자리입니다. 만약에 이런 장면이라면은 삼삼이 파랑이가 되겠고요. 지금은 삼삼이 사라졌죠. 날일자로 걸치고 걸치고 흑이 선택이 남았는데 삼삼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굳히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 붙이는 자리가 더 클 때가 많아요. 한번 살펴보죠. 네, 붙이는 수가 물론 비슷합니다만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붙여가는 수가 극 초반에도 많이 두어지는 최신 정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붙이면 젖혀라, 젖히는 것까지가 필연입니다. 2단 젖혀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는 중급자분들이라면 당연히 이렇게 끊으실 분은 없겠죠. 끊는다면은 반대편의 한 점이 제압당해서 백이 좋지 않은 결과이고요. 여기서 여러 가지 선택이 있는데 일감으로 떠오는 자리는 이 자리입니다. 단수를 치고 가만히 이어주고요. 하나 밀어놓고 손을 빼는 것이 가장 승률이 높고 또 요즘 기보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정석이기도 하죠.
네, 과거에는 이렇게 늘어서 많이 전개를 했는데요. 늘어갈 시에 흑이 밀어가는 자세가 좋습니다. 요 형태에서 요즘에도 간혹 등장하는데 이렇게 이선으로 달리는 자리가 급소로 알려져 있죠. 여기에서 과거에는 한 칸을 띄어서 많이 두었어요. 밀어가면 한 칸을 띄고 찔러가면 끊어두고, 이 끊어둔 교환은 여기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인데요. 봉쇄할 시에 이렇게 단수를 치고 늘어두어야만 찔렀을 때 단수를 쳐서 막는 수가 성립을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전개가 되는 정석이 좀 많이 등장했었는데 요즘은 보기 힘들어졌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두었을 시에 백의 승률이 조금이라도 올라갔습니다. 현재 53.3%인데요. 따라서 흑은 굳이 이렇게 어렵게 둘 것이 아니라 이어가는 수가 정수라고 나오는데요. 이것은 인공지능 초창기와 현재 달라진 점입니다. 초창기 때는 한 칸을 무조건 띄어서 두는 것이 정수로 알려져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이어서 두더라도 전혀 손해가 없다라는 거죠. 요 형태가 두어졌을 시에는 이 입구자의 잽을 맞아서 흑이 곰마로 뜨기 때문에 약간 손해다라는 건데 실제로 얼마든지 쌓을 수 있죠. 흑의 퍼센트가 55%까지 올라가네요. 제가 오늘 생중계를 봤는데 지금 녹화 시점이 일요일이거든요. 오늘 네웨이핑 구단 바둑에서 좀 <laughs> 추억의 형태가 등장했어요. 이런 형태에서 호구를 쳤는데 과거에는 뭐 이런 자리 가면 이 자리가 아파서 좀 좋지 않다라는 이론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흑이 바로 찍히는 것이 더 낫다라는 이론이었는데 제가 인공지능을 찍어보니까 예시에도 없죠. 지금 8군데 예시가 뜨는데 이곳을 두었을 시에는 11.6% 마이너스입니다. 발이 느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얼마든지 이 자리를 당해도 지금 이렇게 해서 공격을 하라고 하는데 흑이 조금은 활발한 결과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뻗는 수는 밀어가는 수가 강력하고 이 자리가 아프지 않기 때문에 흑이 조금이라도 두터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서 요즘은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따라서 이 장면에서는 밀어가고 손을 빼는 바둑이 많이 등장하고 있죠. 요 형태가 기본이고 물론 추후에 이렇게 한 점 잡히는 뒷맛이 있습니다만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요. 선수로 이제 버리면 되겠습니다. 선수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손을 빼고 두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변화는 여기서 가만히 있는 건데요. 이 정석은 과거에 많이 등장했죠. 하지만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흑의 양호구 자세가 좋기 때문에 백이 조금이라도 불만이고요.
자, 이어가는 수는 사라졌고 그렇다면 호구 치는 수는 어떨까요? 팻감이 많다면 패를 걸 수 있겠지만 초반에는 초반 무패라는 말이 있죠. 팻감이 없기 때문에 양호구가 정수가 되겠고요. 늘어서 일단락이 됩니다. 자, 이 형태는 백이 후수예요. 하지만 두텁습니다. 두터움을 좋아하신다면 이정석을 추천합니다. 현재 백이 51.3%고요. 호구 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젖히는 수법인데요. 최근 트렌드라고 할 수 있어요. 2단 젖히는 수 많이 등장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백돌이 있을 때 이 2단 젖힘이 조금 더 강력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에는 그냥 있고 이렇게 벌려서 흑이 충분한 것 같습니다. 한번 보죠. 네, 여기서 손을 빼고 굳히라고도 하고요. 이 자리가 이제 노랑이로 떠오르는데 이렇게 두어도 얼마든지 쉽게 정리가 되는 형태입니다. 또 한 가지는 여기서 가만히 뻗는 수도 있겠는데요. 뻗는 수는 양호구를 쳐서 한 점을 제압할 수 있지만 흑이 조금이라도 두터워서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인공지능한테 물어보죠. 네, 호구 자세가 좋고요. 지금은 패를 걸 수 있다고 하네요. 팻감이 없을 시에 이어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전개를 하면 되겠고요. 팻감은 아마 이쪽을 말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 자리, 뚫리는 자리가 크기 때문에 백이 패를 해소할 때 뚫어서 또 싸우는 변화 또한 호각이라고 하네요. 네, 지금 보시면 저희가 흔하게 이렇게 단수만을 생각할 수 있겠는데 여러 가지 변화들이 숨겨져 있네요. 가만히 늘어가는 수, 호구치는 수, 젖혀가는 수. 있는 것은 약간 당했다라는 거죠. 있지만 않으면 됩니다. 잡거나 이렇게 치거나 있지만 않으면 되는 장면입니다. 네, 인공지능 모범 포석에서는 가장 모범적이고 많이 선택되는 정석을 전개했습니다. 네, 이렇게 두어가니까 쌈쌈을 팠고요. 자, 여기서도 우상기인지 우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한번 살펴보죠. 또는 걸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지금은 우상기보다는 우하기의 가치를 더 크게 보고요. 또 걸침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걸치면 협공을 가고요. 지금 숫자가 보이는데요. 자, 일단은 인공지능이 알려주는 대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정석은 여기까지 전개를 시킨 후에 손을 빼고 둘 수도 있겠고요. 현재 배석에서는 이 걸침의 돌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젖혀서 전개를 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흑의 주문은 따냈을 시에 잇거나 호구를 쳐서 이렇게 두터움을 쌓겠다라는 의도고요. 잇거나 호구 치는 것이 배석마다 다른데요. 지금은 어떨까요? 실전에 저라면 이을 것 같은데요. 한번 살펴보죠. 호구가 2%가량 높네요. 이렇게 호구를 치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의 최선은 어디일까요? 여러 가지 선택이 있는데 단수만 쳐놓고 따는 교환을 생략하고 그냥 단수를 쳤습니다. 자, 이렇게 한 점을 제압하고 난 다음에 축관계를 봐야 되는데 현재 백이 유리한 상황이죠. 따라서 흑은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지키는 것이 이 형태에서의 정수입니다. 하지만 현재 배석에서는 하변의 발전을 좀 중시해서 날일자로 지키라고 하네요. 는다면은 뻗어서 백돌이 무거워졌기 때문에 이 교환 자체가 득이라는 거죠. 하지만 백도 교환을 보류하는 이유는 이 끊는 약점, 붙이는 약점 등 다른 뒷맛을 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3, 3이 비어있죠? 3, 3을 팝니다. 이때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일단은 백이 실리로는 약간 우위를 점한 것 같은데 또다시 팠어요. 자, 여기서 아예 2단을 젖혀서 전개를 하네요. 파랑이일까요? 한번 살펴보죠. 네, 제가 거의 입력한 수순들이 최선의 수순들인데 인공지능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약간씩 업데이트 되면서 약간씩 달라지더라고요. 네, 붙여가는 수, 실리적인 수인데 저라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뭔가 하변을 더 견제하고 싶은 생각이 들고요. 우변 쪽은 조금 어려운데 우변 쪽은 약점이 있어서, 끊는 약점이 있어서 흑이 지킨 다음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전 둔다면은 실전에 이 자리도 좋아 보이지만 제가 둔다면 들어가서 좀 싸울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laughs> 저돌적인 수법인데요. 침입수가 어떤지 한번 보죠. <laughs> 네, 붙이는 수가 역시 파랑인데요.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들어가서 뛰어간다면 한 칸을 띄어서 좀 쉽게 들어가죠. 쉽게 쉽게 좀 둘 수 있는 장면이고, 혹 또한 두텁게 반대편을 지키라고 하네요. 백도 붙여가면 한 점이 제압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준동할 수가 있고요. 와, 저는 이런 변화는 처음 봅니다. 그럼 버리라고 하는데 언뜻 보기에는 흑이 굉장히 좋을 것 같지만 퍼센트는 백이 지금 53%예요. 네, 이렇게 대범하게 실리를 내어주고 좌변에서의 발전을 가져갑니다. 네, 의외인데요. 여기서 들어가는 수도 얼마든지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픽이죠. 네, 붙여가는 수가 파랑이었고요. 그럼 당연히 늘어야 되겠죠? 자, 이때 들어가는 것은 무리일 것 같습니다. 이 교환이 손해이기 때문에 들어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변을 키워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보죠. 모자를 씌워가네요. 요 형태가 뒷맛이 있어서 이렇게 가르는 뒷맛이 있어서 보시다시피 3-3이 남아있죠. 열다라는 건데 따라서 이렇게 한 칸 띄는 이제 수들이 행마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두어가는 것은 조금이라도 흑을 견제하고 좌변에 백 세력을 더 키우겠다라는 의도입니다. 뒷맛은 각오하더라도요. 자, 보시죠. 이렇게 두어갈 시에 만약에 가른다면 입구자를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가는 것이 더 좋겠군요. 3-3을 내어주더라도 이렇게 3-3을 파면 손해라는 건데 3-3을 내어주고 반대편에 중앙에 두 점을 취할 수 있어서 백이 만족이다. 현재 61.8%로 승률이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두면 되는군요. 저도 한 수 배웠습니다. 이 수가 두려워서 두기 어려운 이 모자의 수인데 그냥 간단하게 넘겨주면 됩니다. 좀 이해득실을 살펴보더라도 두터움이 지금 귀의 실리보다 좀 더 크다라는 의도인데요. 자, 이렇게 두었을 시에 지금 여기서 A, B, C, D 제가 좋은 자리를 표시해 두었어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디를 두시겠습니까? 자, 이런 형태에서 A 자리도 정말 좋은 자리고요. 또 이 형태에서도 약점이 있기 때문에 B 자리도 좋아 보이고요. 좋은 자리만을 제가 표시해 두었는데요. 이것은 우변을 키우겠다라는 뜻이죠. C, D 같은 맥락입니다. A, B도 약간씩은 다르지만 백 세력을 견제하겠다라는 뜻인데요. 저라면 A를 둘 것 같습니다. 살펴보죠. 지금 보니까 떠오르는 자리가 이 자리네요. 이 자리는 제가 표시를 하지 않았는데 입구자로 나오더라도 갈라져서 사실 두기가 어려운데요. 얼마든지 둘 수 있다 라는 의도이네요. 가볍게 보고 다시 약점을 노려가면서 제 수준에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행마들인 것 같습니다. 좀 모양이 갈라지기 때문에 이 수는 두기가 어려워 보이고요. 씌우는 것도 뒷맛이 나빠서 끊어가면 형태가 갈라지죠. 수가 났습니다. 어려워 보이고요. 지금 이 자리가 다시 파랑이로 바뀌나요? 초록이 파랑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자리도 좀 전에 변화대로 두신다면 둘 수가 있겠고, 이렇게 변으로 벌려가는 것 또한 무난한 진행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변의 침입수는 각오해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약 50수 정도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포석에서 다양한 정석들이 등장을 하고 배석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